고기 가공에 있어서는 뭐 선도하고 가격이죠. 신선한 상품을 매입을 해서 뭐 저렴한 가격으로 손님께, 고객님들께 판매하기 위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기 정육을 이십칠 년 정도 했지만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판매하자는 생각으로 계속 장사를 해왔고요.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하지 없고, 제가 먹는 거 제 자식이 먹는다 생각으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동에서 고기를 구입 안 하시더라도 이야기하고 사랑방처럼, 동네 사랑방처럼 그냥 스스럼 없이 왔다 갈 수 있는 그런 가게를 만들고 싶습니다.